혹시 집에서 영화관 같은 경험을 원하시나요? TCL 육십오 인치 포케이 액정 티비는 그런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티비는 MiniLED 기술을 적용하여 더욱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깊고 풍부한 블랙 컬러와 함께 디테일이 살아 숨쉬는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구글 티비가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의 취향에 맞춘 콘텐츠 추천 기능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포케이 튜너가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장비 없이도 고해상도 방송을 즐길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세련된 블랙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거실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. TCL 육십오 인치 포케이 티비는 단순한 티비 이상의 경험을 제공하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이 제품을 통해 집에서도 최고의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